장마철 집안이 눅눅해서 기분까지 우울해지시나요? 우리 집에 딱 맞는 제습기 찾고 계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찐득한 바닥이나 빨래 건조, 드레스룸 습도 관리까지 고민이신 분들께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은 가성비 제습기로 품절대란 중인 위닉스 뽀송 인버터 제습기 돈 버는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으니 무조건 지금 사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이십칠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자세한 스펙과 위닉스 제습기 용량별 특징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이 허벌나게 궁금해하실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시즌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할게요. 프리미엄 저소음 인버터가 내장된 이십 리터 기준 가격입니다. 정상가 오십칠만 구천 원인데 즉시 할인 십오만 구천백 원 받으면 단돈 사십일만 구천구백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어요. 오십칠만 구천 원짜리 위닉스 뽀송 제습기를 단돈 사십일만 원에 살 수 있다니 완전 개꿀인데요. 와우 카드 결제 시 일만 육천칠백구십육 원 추가 할인에 쿠팡 캐시는 최대 팔천삼백구십팔 원 적립 가능하니 혜택 꼭 챙기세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십육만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셔야 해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초특가 할인 위닉스 뽀송 인버터 제습기는 어떤 제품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프리미엄급 성능. 프리미엄 저소음 인버터 사용과 유브이씨 팬살균이 차별화된 대표적인 성능인데 저소음 인버터로 소음 걱정 없이 밤에도 제습기를 팍팍 돌려도 되고 보이지 않는 팬까지 유브이씨 안심살균이 돼서 제습바람까지 깨끗하다니 역시 프리미엄급이네요. 장마철에 집안이 꿉꿉할 때 켜두면 금방 실내 공기가 산뜻하게 변하는 게 느껴져요. 두 번째, 꼼꼼한 내부 관리가 알아서 돼요. 안심 건조와 안심성의 제거까지 해주는데 제습이 종료되면 자동으로 건조가 되어서 내부 습기 걱정으로부터 해방이고 실내 온도가 낮을 때 발생하는 냉각기 성에를 자동으로 제거하여 위생은 물론 제습 성능까지 스스로 관리해준답니다. 세 번째, 이동이 너무 편해서 집안 어디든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바퀴랑 손잡이가 달려있어서 거실, 방, 드레스룸 등 필요한 곳마다 쉽게 옮길 수 있어요. 네 번째, 대용량 물통과 연속 배수로 관리가 간편해요. 육 점 삼 리터 대용량 물통이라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고 물이 가득 차면 자동으로 멈춰서 물 넘침 걱정도 없어요. 연속 배수 호스만 연결하면 물통 비울 필요도 없어서 장시간 사용해도 딱이에요. 다섯 번째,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인버터 모델은 습도에 따라 자동으로 세기를 조절해서 더 절약되고 장시간 켜놔도 부담이 적어요. 여섯 번째, 스마트앱 제어가 가능해요. 요즘은 스마트앱 제어가 가능한 가전이 기본 스펙이죠. 스마트폰을 옆에 끼고 사는 세상이라 스마트앱 원격 관리는 진짜 편리한 기능입니다. 밖에서도 원격으로 습도 관리를 할 수 있어서 장마철에 집에 들어와도 뽀송한 우리 집을 맞이할 수 있답니다. 이상 프리미엄 저소음 인버터가 사용된 이십 리터 위닉스 뽀송 인버터 제습기에 대해 알아봤으며 용량별로 스펙과 가격이 약간씩 다르니 간단히 정리해보겠습니다. 일단 인버터 제습기는 가격이 있는 편이고 이십 리터와 이십일 리터는 프리미엄급 저소음 인버터 사용으로 최고급 스펙이 몰빵된 제품입니다. 십팔 리터는 저소음 인버터와 앱 제어 기능이 빠진 제품이고 나머지 제습기들은 용량이 작은 편이고 가성비 제습기로 쓰기 좋은 점 참고해서 현명한 구매를 해보세요. 지금까지 용량별 간단한 정리까지 해드렸는데요. 시즌 상품이다 보니 빠르게 품절 중이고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